특별경제 대책 언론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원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사 대표 기자 여러분, 수원특례시장 이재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민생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탄핵 정국으로 경제는 마비됐고 서민 경제는 그야말로 벼랑 끝에 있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이후 송년 모임과 연말연시 행사가 잇따라 취소되고 연말 특수를 기대했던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은 한숨과 절망 속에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중소기업들은 환율 상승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올해보다 11%가 더 넘게 상승했습니다. 원자재를 수입하는 기업이 기업 활동을 할수록 손해가 커지는 굴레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누군가는 무너지는 민생을 지켜내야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지방정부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수원이 앞장서겠습니다. 가능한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서 시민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으로 이 비상경제 시국을 헤쳐나가겠습니다. 언론사 대표님, 또 기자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저희가 긴급하게 마련한 대책은 일전에 브리핑을 한 적도 있지만 조금 더 강화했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는 수원페이 인센티브를 지금보다 2배 이상 확대하겠습니다. 그래서 얼어붙은 골목 상권에 온기를 불어넣겠습니다. 수원페이에 총 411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겠습니다. 그러면 올해 발행한 규모보다 200억 이상의 2배 이상의 금액이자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기존 30만 원이 충전 한도였는데 다음 달부터는 전격적으로 50만 원으로 한도를 확대했습니다. 기존의 6, 7% 수준이었던 인센티브 역시 10%로 대폭 확대합니다. 또한 명절이 낀 설과 추석, 1월과 10월에는 인센티브를 20%로 파격 상향 지급하겠습니다.
수원페이 확대에 따른 매출 효과는 총 5,200억 정도 규모로 예상됩니다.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중에 3분의 1, 약 1,500억 이상은 이 수원페이 소비 진작으로 소비가 더 증가할 거로 예측돼서 지역경제에 온기를 불어넣을 거로 생각됩니다. 수원페이 확대로 시민들에게는 혜택을 드리고 상인 여러분들께는 매출을 증가시키게 하고 지역은 경제 활력을 얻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대책은 일자리입니다. 일자리 3만 6천 개를 창출해서 경제의 뿌리를 튼튼히 하겠습니다. 사실 경제를 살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일자리 창출입니다. 지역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올해보다 50억 규모가 늘어난 총 5,450억 원을 편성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긴급 조기 집행하겠습니다. 특히 노인, 장애인, 청년, 취업 취약계층의 공공일자리와 민간일자리를 2,200개 더 늘리겠습니다. 1월 공공일자리 채용 행사를 시작으로 12달 매달 채용 행사를 열고 상설 면접장은 60회 이상 운영하겠습니다. 수원 일자리 센터를 개편해서 직업훈련을 강화하고 맞춤형 일자리 매칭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일자리 때문에 희망을 포기하는 시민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1,000억 규모의 세비융자 지원을 통해서 중소기업의 이자 비용을 절반으로 낮추겠습니다. 현재 위기에 빠진 중소기업이 흔들리면 지역경제 토대도 흔들립니다. 기업이 어려운 시기를 버텨낼 수 있도록 세비융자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1,000억 규모의 세비융자 지원을 통해서 1년 동안 대출이자 지원율을 현행 2% 정도 수준이었는데 그것도 낮은 수준이었죠. 그걸 더 늘려서 2.5% 정도로 대출이자 지원율을 높이겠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의 이자 부담을 절반으로 줄이겠습니다. 예를 들면 한 기업 최대 세비융자 3천억 중에 기업들한테 융자하는 규모가 최대 5억 정도가 되는데 5억을 대출받았을 경우에 저희가 지금 이 대책으로 지원받는 규모가 연간 한 기업이 1,250만 원의 이자 비용을 지원받게 됩니다.
중소기업인 여러분이 위기의 순간에 좌절되지 않도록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든든히 뒷받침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오시다가 느꼈지만 이번 겨울도 혹독한 겨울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혹독한 겨울에 취약계층의 곁에 수원시가 서 있겠습니다. 겨울의 한파는 가장 힘없는 이들에게 더 가혹합니다. 경기도와 협력해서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등 취약계층에게 가구당 10만 원의 난방비를 시급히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는 지난달부터 수원 새빛돌봄 식사 배달 서비스를 44개 동 모든 동에 전면 시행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거나 거동이 불편한 시민들께 집안에서 편안하게 질 높은 식사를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 대상자들을 2배 이상 늘리겠습니다. 아울러 취약계층 지원팀을 통해서 위기 가구를 집중적으로 발굴하고 도움이 필요한 시민에게 복지 자원을 신속히 연계하겠습니다. 노인, 장애인 등 건강 취약 가구의 건강과 안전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특히 연말연시 모임이 지역경제를 살리는 힘입니다. 지역경제의 활력을 되찾는 방법은 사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 특히 언론인, 기자 여러분들께서 작은 실천, 골목 상권을 살리고 무너져가는 경제, 민생경제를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까운 골목 상권의 음식점과 상점들을 많이 찾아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모임이 지역경제를 살리는 희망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우리 공직자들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시청과 구청의 직영 구내식당은 한 달에 한 번 쉬었는데요. 이것을 일주일에 한 번 쉬는 걸로 해서 문을 닫고 점심시간 외식의 날로 정해서 지역 음식점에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내년 지급하는 공직자 맞춤형 복지 포인트 중에서 수원페이 지급 금액을 기존에 10만 원이었는데 이걸 2배로 20만 원으로 확대하겠습니다. 공직자들의 소비를 지역으로 집중시켜서 지역 상권의 활력을 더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원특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언론사 대표님, 기자 여러분, 경제 위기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깊게 서민과 취약계층을 덮칩니다. 가장 약한 경제 주체인 소상공인, 그리고 자영업자, 그리고 일자리를 찾는 시민들은 이 위기 앞에서 더 큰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시민과 함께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해 나가겠습니다. 긴급 민생경제 안정 TF팀을 통해서 분야별 전문가 의견을 즉시 반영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켜낸 것처럼 민생경제도 반드시 회복하겠습니다. 골목 상권과 지역경제를 다시금 살려내고 시민과 함께 희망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시민의 목소리를 더 많이 듣고 수원시의 정책들이 실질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을 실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역할이 위기 극복의 길을 밝혀줄 겁니다. 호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